송세리.
신기하다. 우리도 세리 너 찾고 있었는데.
우리 기다린 거야?
어, 할 말 있어서. 우리 중학교 때부터 알고 지냈는데 한 번도 솔직하게 말한 적 없잖아. 미안해. 진심으로.
웹툰 내용 제보한 건 나 맞아. 그런데 과장한 건 나 아니야, 진심. 민지 너 진짜 몰랐대.
왜 그렇게까지 한 건데?
너랑 노는 거 재미는 있는데 상처도 많이 받았어.
공부 좀 해. 우리 엄마가 IQ는 성적이랑 상관없댔어. 얼마나 노력하는지에 따라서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대. 근데 다미 너 맨날 잠만 자고 민지는 그림만 그리잖아. 야, 너네는 좋은 성적 얻으려고 노력이라도 해봤냐? 왜?
너네 엄마가 너한테 한 말을 꼭 우리한테 할 필요는 없잖아. 넌 가만 보면 꼭 엄마처럼 말하더라.
아니, 맞는 말이잖아.
막상 말하려니까 힘들어서.
그냥 나한테 말하면 됐잖아.
말했으면 네가 이해해줬을까? 아닐걸? 또 우리 무시했을걸? 넌 항상 그랬으니까.
너네가 이렇게까지 상처받을 줄 몰랐어.
미안.
우리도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 그냥 너한테 말했으면 됐는데. 미안해.
아니야. 내가 너희 상처 준 거 맞잖아. 내가 더 미안해.
아니야. 나한테도 잘못 있어. 너한테 상처받은 방식 그대로 똑같이 하고 있었잖아. 적어도 그러면 안 됐었는데.
세리야, 미안해. 그냥 이렇게 먼저 얘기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 자퇴하지 마. 애들도 너 학교 안 나오는 동안 얘기 엄청 많이 했어. 애들도 다 똑같은 생각이더라. 그리고 웹툰도 내리기로 했어.
내가 애들 얼굴 어떻게 봐. 그래도 내가 애들 상처 준 거 변하지 않잖아.
아니야. 넌 이제 안 그럴 거잖아. 그리고 이제는 나도, 민지도, 우리도 안 그럴게. 바로 말하고 바로 풀자. 같이 학교 가자.
맞아, 세리야.
고마워. 미안해.
내가 더 미안.
야, 울지 마. 내가 더 미안해.
얘들아, 안녕. 나 송세리야. 얼굴 보고 사과해야 되는 게 맞지만 이렇게라도 먼저 사과하고 싶어서 문자하게 됐어. 우리가 같이 지내면서 내가 너희한테 크고 작은 상처들을 준 것 같아서 정말 미안해. 그럴 의도가 없었어도 상대방이 상처를 받으면 그건 폭력인 건데 나도 모르게 너네한테 많은 상처를 줬다는 걸 이제야 알았어.
진심으로 정말 미안해. 이렇게 사과한다고 지금껏 받은 마음의 상처들이 다 괜찮아지진 않겠지만 내가 앞으로 말 한마디라도 더 신경 써서 말하고 모두한테 진심으로 대할게. 다시 한번 나로 인해서 힘들었을 친구들에게 진심으로 미안해.
내가 왜 그랬는지 싶다. 우리 진짜 선 넘은 것 같아. 나 톡방도 나갔잖아. 거기 있기 미안해서.
나도 미안해서 답장도 못 보내겠더라. 이제 와서 염치 없이.
갠톡보다 그냥 직접 만나서 사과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인정. 아, 근데 오늘도 손세리 안 오면 어떡하지?
어제 다미랑 민지가 만나러 간다던데. 오겠지? 올 거야.
안 올지도 모르지.
야.
야!
야, 세리는?
같이 올 거라면서.
아, 그게. 뭐야?
아, 네가 먼저 말해. 네가 하기로 했잖아. 네가 먼저 말하라니까.
얘들아, 진짜 미안해.
세리야. 나도 미안.
미안해.
나도 진심 개미안해, 선생님.
세리야, 나도 미안해.
나도 미안.
우리도 미안.
얘들아, 종친 지가 언젠데 빨리 자리에 앉아. 어? 세리 왔네? 아픈 건 좀 괜찮아졌고? 아, 세리 마침 잘 왔다. 오늘 전교회장 투표 결과가 나왔다. 우리 반에서 학생회장 후보 둘이나 나왔지? 결과가 어떻게 됐던 둘 다 수고했고. 자, 그래서 전교회장은
쌤, 잠깐만요. 결과 듣기 전에 모두에게 할 말 있어요.
어? 당선 소감은 이따가 교장 선생님이랑 같이 발표하신 후에 그때 말하는.
그런 건 아니고 저 전교회장 후보 사퇴할게요.
뭐? 무슨 소리야? 아니, 세리야, 그게 무슨...
저 회장 자격 없어요. 이걸 이제 알아버려서 죄송해요.
어떡하지? 네, 아, 교장 선생님? 저예요. 네. 아, 세리가 지금 어떡하죠? 방송반으로 갈게요, 지금.
얘들아, 진짜 미안해. 내가 잘못한 거 알지만 한 번만 용서해줄래?
그건 또 무슨 전략이냐? 막상 결과 나온다니까 쫄려?
나 더 이상 두리안으로 살기 싫거든.
그런다고 바뀔 것 같아? 어차피 애들 다 너 싫어해. 안 그러냐?
너만 싫어하는 것 같은데?
아니 얘들아, 니네 송세리가 한 짓 다 잊었어?
세리야.
너 무슨 일 있어? 표정이 왜 그래?
하준이 걱정돼서. 하준이 그렇게 된 것도 다 나 때문이잖아. 지난번에 걔 보면서 내 모습 보는 것 같았어.
나 이틀 전에 하준이 봤는데.
진짜? 언제 어디서? 뭐래? 잘 있어?
<laughs> 아, 하나씩 물어봐. <laughs>
무슨 얘기했어?
아, 뭐 그냥 전에 내가 때릴 뻔하기도 했었고 뭐 이런 거 저런 거 사과하고 싶어서 보자고 했지.
그게 다야?
뭐 어떻게 보면은 너도 하준이도 뭐 경쟁에서 이기려다가 그렇게 된 건데.
그래서?
우리 이제 겨우 18살이다. 어? 뭘 그렇게 세상 끝난 것처럼 구냐?
응.
난 친구끼리 화해하자고 했지.
그랬더니?
아니, 궁금한 거 있으면은 직접 물어봐. 나 안 그래도 이제 하준이 보러 가는 길이야. 가자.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아이, 뭐 패배자들끼리 또 통하는 게 있고 그럴 거야.
야, 나 사퇴한 거거든? 탈락한 거 아니거든?
아, 그러세요? 근데 왜 하필 두리안이었을까? 두리안은 맛이 괜찮은데.
뭐? 야, 너 전학 안 가냐? 빨리 좀 가라 좀.
아, 알겠습니다. 리안 씨.
아, 하지 말라고.
아, 하지 말라고. <laughs>
야.
알았어, 빨리 가자. 하준이 보러 가자, 리안아. 응, 가자. <laughs>